반갑습니다. 맛있는 집 이야기 이세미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너무 얼어붙어 있죠. 네. 저도 이때까지 일을 하면서 이렇게 힘든 상황은 처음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저는 할 일이 있고 앞으로 전진해야 되니까 어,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주 핫한 소식으로 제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여전히 우리 부산에서는 북항 재개발하면 다들 관심거리이고 이슈거리인 거는 맞아요. 북항 재개발과 더불어서 정말 최대 수혜주로 꼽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렇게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동구 범일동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북항은 사실 부산시 중구랑 동구랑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남구도 인접해 들어갑니다. 예, 그 가운데서 중구는 업무 지역이에요. 근데 동구는 그나마 이렇게 주거지랑 상업지랑 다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후된 주택들이 많은 곳이 솔직히 동구예요. 그래서 뭐 인구 감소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이러는데 북항이 재개발됨에 따라서 동구의 모습은, 모습은 지금과는 확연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네, 제가 늘 했던 말 비교 대상이 바로 센텀 마린이에요. 특히 센텀 같은 경우는 수영 비행장이었잖아요. 근데 거기가 지금 완전히 환골 탈태를 했, 했어요. 그리고 뭐 그걸 뛰어넘어서 지금은 명실상부하게 뭐 부산의 대표적인 주거 단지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네, 딱 자리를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동구는 지금 이렇게 말들을 하면 어 거기 왜 거기 왜 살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을 하세요, 손님들이. 근데 예전에 재송동 그랬거든요. 재송동 바로 지금인 센텀입니다. 재송동이. 재송동 그 센텀 라인 쪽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은 그때는 저희 저 역시도 그 재송동 그 뭐, 뭐가 좋아서 뭐 발전할 게 있어서 거기를 들어가느냐 그렇게 했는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하는 국책 사업은 반드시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나라에서 어떤 계획을 잡고 수립을 하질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북항 재개발이 성공하게 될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재개발이 성공을 하게 되면 그 주위에 모든 어, 주거지라든지 인프라는 더더욱 발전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우뚝 솟을 수 있는 곳이 저는 바로 동천 라인이라고 봅니다. 동천 라인은 부산 중앙동에서 북항을 거쳐서 저기 시민공원, 강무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젊은 세대들은 모를 거예요.
지금은 거기를 다 이렇게 다 막아가지고 위에를 다 막았어요. 위에를 다 덮었어요. 밑에는 천이에요. 예, 강무천이라고 해요. 근데 거기를 다 막아서 지금은 그냥 그 위로 버스가 다니고 차들이 다니잖아요. 네, 바로 서면 뒷골목 쪽이에요. 롯데백화점 그 뒤쪽에 다. 그게 다 강무천이에요. 그러니까 그 줄기가 성지까지 이렇게 연결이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라인들을 개발을 시킨다고 합니다. 예. 시키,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북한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동천 라인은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솔직히 동천은 뭐 예전에 막 우리가 흔히 말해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래서 그걸 똥천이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예, 그 정도로 악취가 심했던 곳이 바로 동천이에요. 근데 그 동천이 이제는 정말 돈이 되는 돈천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예, 지금 그런 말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 보면 부산 시내 천들이 지금 이슈가 되는 곳이 어디예요? 온천천, 수영천 맞잖아요. 네, 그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그 주위가 발전을 했잖아요. 그 주위에 덩달아서 뭐 연산동 쪽이나 온천장 쪽으로 많은 아파트들이 집값들이 올라갔잖아요. 마찬가지로 동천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동천은 북항을 끼고 있기 때문에 또 그들하고는 또 틀려요. 그들과는 비교 대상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온천천, 수영천 비교 안 됩니다. 동천은 나중에 거기에 크루즈까지 띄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런 말들 하면 저보고 어떤 사람은 좀 심하게 강하게 말하면 저게 미쳤나 하는 소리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모르죠. 제가 미쳤는지 정말 제가 예언을 했는지는 모르죠. 네. 그건 그때 가보면 알 일이고 일단은 계획은 그렇게 잡혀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 동천 라인을 중심으로 거기가 약 팔천에서 일만 세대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동천 라인들을 보면은 굉장히 솔직히 지저분해요. 보면은 노후된 이 아파트들 그리고 뭐 상가들 굉장히 너저분하게 막 너절너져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쑥쑥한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곳이 뭐가 발전을 해. 예, 그렇게들 말씀하실 수 있는 거는 충분히 저는 이해를 해요. 그렇지만 그곳이 향후 어떻게 발전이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짧은 지식이나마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동천 라인이 한 팔천에서 만 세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것도 다 일군 브랜드를 끼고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분양가는 어마무시하게 나올 거랍니다. 지금 동천 라인으로 스타트를 끄는 것이 바로 범일 한양 아파트가 있던 자리를 범일 이편한 세상이 지금 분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범일 한양 아파트는 부산에서 칠십 년대에 정말 아파트가 참 보기 드문 그런 시대에 들어 부촌의 아파트였다고 합니다. 예전에 삼, 남천 삼익, 동래 럭키, 범일 한양 이렇게 세 군데가 아주 부호의 상징이었다고들 합니다. 예, 왜냐하면 또 한양 아파트가 자리 잡은 곳이 자유시장, 평화시장, 진시장 이런 대형 재래시장들이 있기 때문에 돈이 많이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한양아파트에 많이 거주를 하시고 그래서 부자들이 많이 살았다는 그런 그게 있어요. 아직도 그런 분들이 계시고 물론 떠나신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아파트가 이제 이편한 세상, 대림 이편한 세상, 국제금융시티라는 네이밍을 달고 이제 분양을 시작을 했어요. 이 아파트는 총 세대수가 천팔십 세대예요. 여기에 아파트가 팔백오십육 세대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오피스텔이 이백이십사 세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총 네 개 동으로 해서 초고층 사십구 층까지 건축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조합원, 한양아파트에 거주했던 조합원들이 계실 거잖아요. 조합원분을 제외한 일반 분양이 총 삼백팔십사 가구. 네, 그렇게 해서 일반 분양을 시작을 해서 어, 지금 일부 남아있는 세대, 저층 세대가 지금 남아있는 거 미계약분으로 남아있는 것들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이라 하고, 그리고 오피스텔을 지금, 어, 분양 중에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또 제가 그 부분 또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중에서 팔사는, 팔사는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고 스물다섯 세대만 일반 분양을 했고요. 그리고 제일 큰 평수인 사십세 평은 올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습니다. 삼십삼 세대였어요. 오늘 제가 정말 핫 이슈로 말씀드릴 것은 이 사십삼 평, 정말 귀하고 희소성 있는 이 아파트를 정말 조합원분 중에서 초초급매로 매매를 한다고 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마지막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범일이 편한 세상이 뭐가 그렇게 좋은데 어, 소장님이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여기에 입지 조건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부산 시내에서 보기 드문 평지입니다, 여러분들. 부산은 뭐 예전 피난 시절부터 해서 뭐 산을 깎아서 산복도로 이런 쪽으로 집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언덕 위에 하얀 집처럼 언덕에 집들이 많고요. 정말 구릉지가 너무 많은 곳이 부산이에요. 그래서 저기 뭐 위쪽에 계시는 분들은 부산은 예전부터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었다. 뭐 그래서 다 유배를 갔던 곳이다. 뭐 이렇게 또 영도라든지 이런 다 다 유배 곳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이 사는 곳으로는 적당치 않다고 하는데, 그러나 저래는 어떻든 부산은 우리 대한민국의 제이 도시잖아요. 예, 그리고 물론 인구 유출도 심하지만 아직은 그래도 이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예, 근데 북항 재개발이 어떻게 마무리 짓고 개발됐느냐에 따라서 인구 유입은 저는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뭐 직장, 일거리가 늘어나면 당연히 젊은 사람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안 떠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그런, 어, 이슈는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럼 범일이편한세상 뭐가 좋은지, 첫째, 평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부산의 평지는 거의 도로입니다. 상가들이 즐비해 있어요. 아파트 주거지 잘 없어요, 여러분들. 뭐 매립하지 않는 이상은 저기 명지, 오션시티 뭐 그런 데는 매립했잖아요. 마린도 매립했잖아요. 매립을 했기 때문에 거기는 평지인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평지인 곳이 정말 드문 곳이 우리 부산이에요. 근데 그 드문 곳 중에 하나에 범일이편한 세상이 들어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로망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범일역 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걸어갑니다. 문현역 삼, 사 분이면 바로 가요. 동천 곧 딱 지나면 바로 문현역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향후 시베이 파크선이 들었으면은 여기 범일이편한세상 앞에 정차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거예요. 부산에서 평지에 트리플 역세권 향후 나올 곳 있을까요, 여러분들? 네, 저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여기는 어, 희소성이 있는, 네, 정말 교통면에서는 그 어떤 곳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의 탁월한 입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버스 노선 부산 시내 어디든지 안 가는 곳도 없습니다. 네, 모두 여기서 환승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정도로 많은 버스들이, 부산 버스들이 여기를 다 지나갑니다. 버스 노선, 지하철, 나중엔 트램까지. 그러면 여기는 정말 뭐 교통면에서는 이루 어떤 곳도 견줄 수 없는 곳이 탁월한 입지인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평지의 트리플 역세권. 네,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그리고 도시고속도로 바로 올릴 수 있잖아요. 동서고가도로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해안순환도로 얼마든지, 그래서 부산, 경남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교통망은 탁월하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앞에 시민회관이 있잖아요. 시민회관이 있기 때문에 문화, 예술 공연 얼마든지 즐길 수 있잖아요. 뭐 멀리까지 갈 필요 없잖아요. 네, 시민공원 바로 옆에 있고, 그리고 뭐 진시장, 모든 재래시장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보다 편리할 수는 <laughs> 없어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현대백화점이 리커넥트 현대로 해서 리뉴얼을 했습니다. 여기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뭐 쇼핑뿐만이 아니라 젊은 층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까지, 뭐 향후 어떤 사람들은 여기가 범일동의 랜드마크다, 뭐 이런 말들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모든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뭐 의료도 마찬가지죠. 병원들도 많잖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조금 내가 어디 아프면 바로 그냥 슬리퍼 신고 나가도 얼마든지 병원이나 뭐 굳이 뭐 차 타고 어디까지 가고 할 필요가 없는 곳이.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여기를 아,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서 그게 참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솔직히 그건 맞아요. 네, 초등학교가 도보로 십오 분에서. 근데 예전에 한양아파트에 계실 초등학생들은 걸어서 안 다니겠답니다. 예, 셔틀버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중간하게 걸어가는 것보다 오 분, 뭐 오 분, 칠 분, 십 분 이렇게 걸어가는 뭐 차로 해서 학교를 갔다가 또 집으로 오고. 음, 그건 제가 볼 땐 주부들의 걱정거리를 하나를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조금 멀다 하더라도 셔틀버스가 운행이 되고 나중에 뭐 입주해서 그렇게 다 만들는 그런 부분들도 저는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바로 옆에 성동중학교 있고 뭐 인근에 배정고등학교 있고 대려세하고 뭐 그리고 또 많은 학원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교육 여건도 저는 그닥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전 우리 때처럼 뭐 일군 학군 뭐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뭐 따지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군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는 정말 미래 가치와 개발 호재가 아주 많은, 일단은 동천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동 강무 워터프론트 파크를 조성할 계획으로 잡혀져 있답니다. 공간부터 뭐 보행교, 휴게시설 이런 게 점차 점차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보행교가 예전 시멘트 바닥이었는데 거기를 전부 다 데크를 다 깔았어요. 네, 그래서 아주 안전하게 정말 우리가 산책할 수 있게끔 강아지들 데리고 반려견들 데리고 산책하기도 너무 좋게끔 지금 그렇게 보행 데크가 다 깔아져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차츰차츰 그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동천 수질 개선 정비사업 계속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연계 사업까지 지금 진행 중에 있답니다. 네, 크루즈까지 띄워지면은 정말 동천 라인은 천지개벽하지 않을까요? 저는 동천 라인이 분명히 천지개벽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냄새나는 정말 뭐 악취가 아닌 돈 냄새가 나는 그런 아주 고급 아파트 단지로 예, 거듭날 것 같아요. 동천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이편한 아파트 건너편에는 문현금융, 금융단지가 있잖아요. 그 문현금융단지 비아이에프씨 곧 완성이 될 내년 되면 이제 거기 완성이 되면은 거기는 에이아이라든지 블록체인, 뭐 핀테크 이런 사 차 산업계, 사 차 산업을 기반을 둔 디지털 금융밸리로 여기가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와 연계를 해서 북항까지 이어진대요. 그러니까 북항도 어떤 그러니까 문현금융단지와 연계를 해서 그 금융지구로 지정을, 그러니까 그곳에는 북항 쪽에도 거기는 뭐 외국계 은행들, 뭐 금융계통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 여기는 많은 젊은이들이 정말 엘리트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될 거예요. 그럼 부산 인구 늘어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아마 부산시 그리고 저 위쪽에서도 반드시 북항을 개발을 완성을 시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북항 제일 허브 조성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준공을 해서 백 개 이상의 스타트업을 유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업 입주 공간부터 해서 경영 자문, 자금 지원, 보육까지 아우르는 종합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새로운, 어, 성장 동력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는 정주 요건을 완전히 라인이 되는 거예요. 음, 북항을 필두로 해서 그 주위에 있는 또 특히 동천 라인 아파트들은 정말 정주 요건을 완전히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잖아요. 지금 현재는 문현금융단지에 있는 그 문현동이나 주거지를, 그건 저라도 그럴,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어수선하잖아요. 예, 그리고 뭐 아파트다운 아파트도 솔직히 다들 노후화되었고, 그리고 그냥 한 동짜리 뭐 도시형 생활주택 뭐 이런 수준의 아파트, 그게 여기서 이렇게 주거지를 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냐면은 뭐 대연동, 문현동을 지나면 대연동이잖아요. 대연동을 간다든지 아니면 좀 더 멀리 해운대까지 가시는 분, 해운대 쪽에서 오시는 분들, 뭐 대연동 그나마 괜찮아요. 해운대에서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출퇴근에 애로사항이 많다는 말들을 많이 하신대요. 예, 그래서 아마 향후에 동천 라인으로 아파트들이 들었으면은 해운대까지 가겠어요? 저는 안 간다고 봅니다. 어, 바로 내 직장 코앞에 어, 정말 짱짱한 일군 아파트들이 또 신축으로 해서 어, 완전 대단지로 들었을 건데 굳이 왜 그까지 가겠어요? 안 가죠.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동천 라인은 정말 천지개벽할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러한 비즈니스 인프라가 구축됨에 따라서 젊은 층 수요층은 끊임없이 저는 유입이 되리라고. 그리고 뭐 북한, 뭐 친수공원, 마리나, 여가시설 이런 것들이 다 조성이 되고 복합 리조트까지 조성이 된다고 하니까 어, 좋아질지는 여러분들 상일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삼 단계 개발을 통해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오십오 보급창을 신선대 부두로 이전을 해요. 그리고 그 해당 부지를 동천과 바다를 연결하는 친수 공간으로, 그래서 아까 크루즈를 띄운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조성할. 네, 물론, 물론 어떤 분들은 그게 언제 그게 개발이 되어서 공원이 들어서 뭐 그렇게도 말씀, 삼 년, 사 년 금방 지나가지 않던가요? 아파트 분양받고 나서 입주 때까지 금방, 금방 갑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범일이편한 세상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의 평당 가격은 얼마로 책정이 되었을까요? 이 아파트의 평당 가격은 놀랍게도 이천에서 이천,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네, 지금 현재 부산 시내 아파트들 분양하는 곳들은 웬만한 곳은 다 그냥 삼천대를 가고 있습니다. 뭐 아주 저기 뭐 외곽지라든지 그런 곳 빼고는 중심적으로 봤을 때는 다 삼천대 이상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하이엔드급으로 간다면은 뭐 사천에서 오천, 육천까지도 보고 그렇게 나올 예. 그리고 향후 동천 라인에 후발주자로 문현 일 자이 아파트 들어옵니다. 그리고 범천 삼 현대 아파트 절대 삼천 이하 분양 안 합니다, 여러분들. 네, 삼천 이상 사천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주자로 먼저 문을 튼 범일이 편한 세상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면 너무너무 좋-, 일단은 다시 갈아타셔도 되고 프리미엄 받으시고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테크 측면에서 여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예. 근데 열 명 중에 한 여섯 명은 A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의 모습, 예전에 해운대 재송동을 그렇게 봤듯이, 근데 지금 해운대 재송동 센텀 그렇게 보나요? 안 보잖아요, 여러분들. 아, 그때 저 소장님 말 들을 건데, 아, 정말 후회스럽네. 이 영상 보시고 정말 범일이 편한 세상에 한번 관심 가지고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치 있는, 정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가 포커스를 둔 물건 일반 분양이 하나도 없었어요. 귀한 조합원 물건이고 귀한 사십삼 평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사십 평대 초반 아파트 거의 안 지어요. 서른네 평이 그냥 주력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십 평대를 찾는 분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렇게 분양을 사십 평대가 제일 인기, 그리고 제일 많이 찾아요. 그리고 프리미엄도 제일 많이 붙-, 그래서 사십삼 평, 사십 평대를 찾는 분, 난 투자 가치든 입주든 사십 평대를 찾는 분이 계시다면 이 범일이 편한 정말 귀하디 귀한 사십삼 평, 사십 평 어떤 금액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공개 석상이기 때문에 제가 금액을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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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그 제가 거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십삼 평은 총 서른삼 세대, 삼십삼 세대, 그리고 전 세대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집은 보나 마나 하겠죠, 그죠? 포베이에 요즘 남향 집 잘 없어요. 남향을 제일 좋은 위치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 평대 정말 나 부산에 곳 투자하고 싶어. 그래 연락주세요. 조합원 물건이기 때문에 현금 준비가 넉넉하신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예, 아이엠에프 때 돈 버신 분들 많다고 하셨잖아요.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런 물건 저한테 물론 사십사 평 말고 서른네 평도 있고 다양한 평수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이 물건이 탁월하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고 아, 도대체 그게 뭐야? 궁금하신 분 전화 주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